단식이나 그런 거 다이어트를 하면 머리카락이 빠지잖아요. 제가 한 20kg 정도 빼니까 엄청 머리카락이 빠졌었어요.
음, 음, 음,
근데 그게 이제 다시 살찌니까 좀 돌아오긴 했는데 그때 당시에 막 그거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더라고요.
음. 그렇게 갑자기 좀 무리한 다이어트를 해서 오는 탈모가 와서 내원하는 환자분들이 꽤 계신데,
네.
음.
그냥 정말 무리하게 해서 그런 거죠. 막 잘 안 먹고 실제 잘못 알고 있는 상식으로 바탕으로 해서 한 다이어트 같은 것들을 해서, 그러니까 단백 성분을 이제 뭐 닭가슴살이라든지 그런 거를 같이, 아니면 영양제라든지 동반해서 규칙적인 식사를 하되, 그 뭐 있잖아요. 식단은 잘 나오잖아. 그런 거에 맞춰가지고 잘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. 근데 그냥 막 안 먹고 그렇게 하면은 생길 수밖에 없지. 내가 몸에 무슨 신진대사가 돌아가려 그러면은 영양분을 섭취해야 되는데 그걸 이제 먹는 걸 통해서 하는 거잖아. 근데 억지를 않는데 영양분이 생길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없으니까 당연히 머리가 빠질 수밖에 없는 거고. 그러니까 그건 몸을 위해서도 그렇고 머리에 뭐 당연한 거고 건강을 해치는 거니까 또 그렇게 살을 빼면은 또 금방 또 <laughs> 요요가 생기잖아 또. 먹으면.
그러면 만약에 그렇게 요요가 생겨요. 그럼 머리카락도 다시 자라요? 탈모 막 후두둑 빠졌던 게.
아니지.
어, 아니에요?
아니지. 이미 그 시점에서는 그 영양분이 섭취 안 됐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100이 빠졌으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뭐 한 20, 30밖에 안 돌아오지.
네.
그러니까 그 이후에 또 자기가 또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지. 어쨌든 머리카락은 계속 자라고 빠지고 자라고 빠지고 하는 건데, 일단은 이제 그런 휴지기 탈모도 많아지니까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이 몸이 컨디션이 돌아오면은 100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많이 한 4분의 3 정도까지 돌아올 수 있는 부분이고.
어,
근데 그러고 보면 그때 막 한약 다이어트 이런 걸 해가지고 한 2달 만에 거의 뭐 십몇 킬로, 막 20kg 막 이런 식으로 빠졌던 것 같아요. 되게 무리하게 빠지긴 했어요. 맞아요.
어,
콩, 두부 이런 걸 막 먹었더니 조금씩 돌아오더라고요.
그치. 그것도 단백 성분이니까.
단백질? 아,
콩 먹으면 머리 안 빠지는데 좋다는 게 맞는 말이네요?
어.
콩이 좋죠, 머리에, 머리카락에, 모발에.
검은 음식이 머리카락이 좋다 막 이런 이야기들을 하잖아요. 그래서 뭐 검은 깨, 뭐 검은 콩. 근데 그런 거는 좀 신빙성이 있는 얘기일까요?
검은 콩 자체에 좀 더 단백 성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지, 그런 거고, 뭐 머리가 검은색이어서 검은색 음식을 먹어야지 그건 아닌 거지. 검은 콩이 좀 더 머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성분이 더 많고.
그 병원 같은 데서 영양제 같은 거를 판매를 하잖아요. 그러면 그런 영양제에서 그런 좀 좋다라는 성분 같은 거는 주로 어떤 성분이에요?
그 제일 많은 게 맥주 효모 성분, 효모 성분이나 이제 비오틴.
아, 맥주?
그럼 건배?
맥주.
건배,
<laughs>
왜?
건배.
효모랑 비오틴 성분이 제일 메인인 거고, 막 엄청 드라마틱한 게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히 먹으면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부분이 있는 거지.
아, 그게 제일 메인이에요. 좋아지기도 하고 좀 탈모가 없더라도 좀 두피 건강 아니면 머리카락 건강을 위해서는 좀 챙겨서.
그치. 그럼, 그럼. 윤기 같은 것도 그렇고, 당연히 뭐 숱이나 굵기 그런 건 당연하고.
아.
블랙푸드 같은 게 흰머리에 좋다고.
누가?
그냥 뭐 인터넷이랑 뭐 언론사에서.
떠돌아다니는 낭설 아니야? 그러니까 그는 유전적인 건데, 물론 이제 스트레스가 생기고 그러면 좀 빨리 생길 수 있는 부분인데, 원래 이제 유전적으로 이제 새치가 많은 집에서 태어나면 새치가 또 빨리 많이 생기는 부분이 있는 건데, 그걸 검은색 음식을 많이 먹는다 그래가지고,
아, 네, 네, 네. 음, 스트레스 때문에 생긴 흰머리는 나중에 검게 안 변하죠. 그냥 하얘졌으니까 끝인 거죠.
스트레스 때문에 일시적으로 생긴 거는 돌아오는 부분도 있고, 근데 그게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